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친구가 저 <clears throat> 선우아트님께서 저랑 교환할 때 준 황도 복숭아 케이크 디아이와이를 <clears throat> 만들어 볼 건데요. 네, 소개는 이렇게 있습니다. 체크리스트를 봐볼게요. <clears throat> 어, 소음이나 시끄러우시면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이렇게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있는데 연노랑색 점토, 생크림, 덤, 토핑이 있어요. 토핑, 이거 토핑인데 이게 황지 황도 같고 생크림, 연점토, 연노랑색 점토, 이거는 설명서인데요. 네, 이렇게 있어요. 네, 만들어 볼게요. 네, 한번 <clears throat> 만들어 볼게요. 네, 어, 진짜 시끄러우시면 부탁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네, 먼저 이 연노랑색 점토를, 이거는 점토를 노랑 색깔 연하게 만들면 되고요. 지금 티비가 틀어져 있어서 시끄러우시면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지금 제가 방금 깜빡하고 티비를 봐가지고. <laughs> 네, 이거를 이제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. 시끄러우시면 양해 부탁드리고요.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. 동글동글하게 해주시고요. 이거를 이 모양으로 해주세요. 어, 눌러주시면 되고요. 이쪽을 고르고 이쪽을. 아, 근데 이거 할, 하실 때 이쑤시개도 필요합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해주었고요. 이제 생크림을 펴발라줄 건데요. 이쑤시개 가지고 올게요. 네, 이쑤시개로 생크림을 꺼내서 이 위에 펴발라줄 겁니다. 어, 생크림을 만드실 때는 천사점토 플러스 목공풀이고요. 제가 원래 몰라야 되는데 제가 이미 알아가지고 네, 이런 식으로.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네요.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줬어요. 이렇게 제가 진짜 못 발라서 그냥 이렇게 꾹 눌렀는데 책상이 완전 더러워요. 이렇게 됐고요. 제가 완전 못해가지고 이렇게 꾹 눌렀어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위에다가 토핑을 얹어줄 겁니다. 어? 토핑을 하트 모양. 네, 할 만한 게 없어서 네, 할 만한 게 없어서 이쪽에 하나를 꽂았고, 그리고 이쪽에 세워줄 거고요. 이쪽에 꽂고 또 이쪽에 세워줄 겁니다. 이렇게 완전 좀 이상하게 세웠지만 이렇게 황도 복숭아 케이크가 완성이 됐고요. 네, 이상으로 황도 복숭아 케이크 만들기 마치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했고요. 댓글에 신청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럼 안녕.